아직도 아침에 빵이나 주스를 드시나요? 그건 혈당 스파이크의 지름길입니다. 의학적으로 검증된 혈당 잡는 아침 메뉴 top five. 팩트만 빠르게 짚어드립니다. 오 위 아몬드. 아침 식사에 아몬드를 추가하면 식후 혈당 반응이 현저히 낮아집니다. 씹어먹는 지방과 단백질이 탄수화물 흡수를 늦추기 때문이죠. 사 위 베리류. 베리 속 안토시아닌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인다고 발표했습니다. 과일 중 당분 함량이 가장 낮아 안심해도 됩니다. 삼 위는 그릭 요거트. 요거트 섭취를 하루 일 회 늘리면 제이형 당뇨 위험이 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단 무가당 제품이어야 합니다. 이 위 귀리. 핵심은 끈적한 베타글루칸 성분이죠. 이게 위장에서 젤을 형성해 당 흡수를 막습니다. 하지만 주의하세요. 갈아 만든 인스턴트 오트밀은 오히려 혈당을 올립니다. 거친 스틸컷만 해당됩니다. 일 위. 대망의 일 위는 계란. 아침 계란 섭취는 곡물 시리얼 대비 인슐린 변동폭을 완벽하게 잡아줍니다. 혈당 부하가 거의 없는 최고의 단백질원입니다. 내일 아침 빵 대신 삶은 계란 하나 어떠신가요? 여러분의 아침 메뉴는 무엇인가요?